새벽을 깨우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어떤 날에는 감사가 저절로 흘러나오지만 또 어떤 날에는 감사라는 말조차 꺼내기 어려울 때가 있죠. 마음이 울고 있는 날, 괜히 숨고 싶었던 날, 기도조차 입술에 걸리는 날. 하지만 감사할 상황이 아니라도, 감사가 보이지 않아도 있는 그대로의 마음으로 나아오는 것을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그 자리에서 숨김없이 주님께 아뢰는 바로 그 순간, 흔들리던 마음을 다시 주님께 돌려놓는 그 자리에서 주님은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아서가 아니라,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 주님이 우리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감사한 것. 보이는 상황이 아니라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것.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임을 아는 것이 우리를 다시 세웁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 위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깊게 머물길 축복합니다. 그럼에도 감사, 그럼에도 은혜, 그럼에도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지금까지 예리의 은혜충전 라디오였습니다.